오늘 다몬과 젠지의 경기는 알고 보면 처음으로 풀전력끼리 붙은 경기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동안 젠지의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풀전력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풀전력으로 붙었고 5세트 최고의 경기가 나왔습니다. 초반 캐니언의 니달리가 피넛의 정글을 싹다 털어버리면서 거의 망골드 이상 차이가 났는데요. 이걸 젠지가 현상금 시스템 하나만 믿고 결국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지금까지 볼수 없었던 역대급 텐션이 나왔는데요. 한번 보시죠. 돈으로 끝내 보자. 아, 끝내 보자. 끝내 보자. 뭔데? 애들 항분하지만 말고. 오 네. 아, 애들 다 안고 왔던 거아안었어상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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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데? 아니, 뭔데도 아니, 뭔데도. 애들 기다려 봐. 스펠 체크. 니달리 노플. 직스노플. 아, 레나노플. 레나노플. 오케이. 제이풀 있다 데이스풀 있어. 아, 레오나드 풀 있어. 끝낼 거야, 이번에. 세 보자. 끝까지 간다. 아, 집중해. 집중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아, 다시 보면 알고보니 감독이 흥분한 나머지 경기전에 진입해서 심판이 제지하는 모습도 보이네요. 오늘 경기는 역사에 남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티온과 젠지 경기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저는 앞으로도 숨겨진 재밌는 요소를 찾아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